일반인들이 하지 말고 무당집 가서 물어보는 게 훨씬 더 나아.
네.
그리고 본인도 노력을 해야 돼. 사람을 그 사람한테 좀 안 질릴 수 있게끔.
음.
내가 딱 이때 연락해 보세요 하면은 그때 딱 연락하면 돼. 일단 내 맘만 잘 들으면 돼. 내 말만.
음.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우리 금평당 선생님 연애 전문가라고 소문이 났거든요.
아, 진짜요?
<laughs> 네. 그 연애 전문가가 말해주는 좀 재회, 재회 비방이 있을까요?
있죠. 그냥 나한테 와가지고 부적 하나 써주세요 하면은 내가 책, 다른 무당들은 책 보고 그리는 무당들 많은데 제 비방은 신부적이라 그래서 신이 실려가지고 부적 써주는 거거든. 우리 도령형아가 써주면 돼. 도령형아가 연애 전문이야.
오.
천년호나하고.
일반인들이 혹시나 좀 할 수 있는 건 없을까요?
일반인들?
음, 재회를 위해서.
음, 뭐 다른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그 사람의 물건을 간직해서 온다거나 그런 게 있는데 나는 그런 거 추천 안 하고 그냥 일반인들이 하지 말고 무당집 가서 물어보는 게 훨씬 더 나아.
음. 네.
본인들이 하다가 또 잘못될 수가 있으니까.
어.
음.
음.
비방법에 부적에 들어가는 게 여러 종류가 있어. 근데 이거는 우리 집 비밀인데? 비법인데? 이거 말해도 돼?
아, 아니요, 아니요, 선생님. <laughs> 간략히 이런 게 있다만 말씀해 주세요, 그럼.
어, 하나는 나비부적.
네. 음, 나비부적.
응, 나비부적이라고 있어. 응, 그런 거를 하나 넣어서 거기에 여러 가지가 더 들어가긴 하는데 이건 말 안 해줄 거야.
부적으로서 딱 처방을 받잖아요.
응,
그러면 선생님마다 이제 개개인으로 뭐 머리맡에 놓라 뭐 그런 것들이 있을까?
응. 나는 몸에 지니고 다니라 그래.
몸에
삼백육십오 일 내내. 우리 부적 기간이 일 년이란 말이야. 일 년 내내 몸에 항상 지니고 다녀야 되고, 그리고 본인도 노력을 해야 돼. 사람을, 그 사람한테 좀 안 질릴 수 있게끔.
음.
내가 딱 이때 연락해 보세요 하면은 그때 딱 연락하면 돼. 일단 내 맘만 잘 들으면 돼. 내 말만.
음. 선생님, 그 멀리 있어도 재해 부적 같은 게 좀 소용이 있을까요?
있지. 우리 다른 나라에서도 그랬지.
해외 같은 데 있는데. 오, 진짜요?
응. 그럼 더 효과 있게 여러 가지 첨가물을 더 넣어주지.
음.
첨가물?
음.
첨가물이요?
응,
선생님 너무 귀여우시다.
선생님, 제가 간절해서 그런데 재해 부적을 써서요.
응,
<laughs> 제, 전, 이렇게 만났어요. 재회가 됐는데 그 이후에 저희가 계속 해- 다시 헤어지는 일 없이 잘 살까요?
응, 응. 그거는 본인 몫에 딸렸지. 음, 제 부적이라는 목적은 재회 딱 해주는 그런 목적이고, 또 다른 거는 이 사람이랑 잘 가게 해주는 그런 비방법이 있지.
네.
그런 걸 또 써야지.
음.
그리고 본인도 노력을 해야지. 다시 재회를 했으면 똑같은 이유로 안 헤어질 수 있게끔 노력을 해야지.
음.
근데 나한테 재회 부적을 썼다기보다는 연애 부적을 되게 많이 써. 음.
연애 부적이요?
그래서 사귈 사람이 생기게 해달라는, 음, 좋은 인연이 다가오게끔 해달라는 그런 부적을 많이 쓰지.
아,
재회가 꼭 간절하신 분들은 선생님 꼭 찾아오셔가지고 상담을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응.
오늘 동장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하나,
다음에도 재밌는 걸로 한번 올게요.
알았어.
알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